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여름이 되면 아기들이 땀을 많이 흘리게 됩니다. 땀 조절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어린 아기들의 경우 땀을 더 많이 흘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땀을 많이 흘릴 경우 물을 더 먹여야 하나 고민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땀 많이 흘리는 아기 물 먹이는 이야기입니다. 어린 아기 물 먹이는 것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정유미 TV를 참고하십시오. 댓글란에 링크를 붙여드리겠습니다. 아기들에게 물 먹이는 것은 이유식 전과 이유식 후로 구분해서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보통의 건강한 아기들은 원칙적으로 이유식은 만 6개월경에 시작하시면 되고요. 이유식을 시작하기 전에는 모유를 먹이든 분유를 먹이든 물을 따로 먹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유식 전의 아기들은 자기에게 필요한 수분을 모유나 분유로 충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만 6개월경 이유식을 시작하면 물을 먹일 수 있습니다. 이유식 먹은 후 물을 컵으로 조금씩 줘서 물 먹는 습관을 들여주는 것도 좋습니다. 물을 얼마나 먹여야 하나 그런 명확한 기준은 없습니다. 숫자로 얼마나 먹인다 이런 기준이 있죠. 이런 이야기는 일종의 참고사항이지 그렇게 먹여야 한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목말라 보이면 조금 더 주고 소변을 잘 보면 아이가 물을 잘 안 먹더라도 억지로 더 먹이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유식 후나 열심히 뛰어논 후처럼 중간중간에 물을 권유해서 먹는 정도로 먹이시면 됩니다. 다만 돌전의 아기의 경우 아직은 몸에 너무 많은 물이 들어온 경우 배출하는 신장의 기능이 좀 미숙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물을 먹지 않는 것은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기준이 있는데 돌전에는 하루 240cc 이상의 물을 먹이지 않게 주의하라는 겁니다. 수유량 말고 따로 먹이는 물의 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특히 6개월 이전의 아기들은 물을 많이 먹일 경우 물 중독 위험성이 있다는 점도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물을 더 먹이는 것뿐 아니라 분유를 묽게 타서 먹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부모들이 관심이 많은 땀을 많이 흘리는 아기는 어떻게 할까요? 땀을 많이 흘리는 경우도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이유식 시작 전인 만 6개월 이전에는 물을 따로 먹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이건 모유를 먹이든 분유를 먹이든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아주 날이 덥거나 아주 땀을 많이 흘리는 경우라면 일부 나라에서는 분유 수유 아이의 경우 물을 조금씩 더 먹이라고 권유하기도 하기 때문에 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 6개월 이전의 아기라면 물을 조금씩 먹이는 것에 대해서 아기를 봐주는 소아과 의사와 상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 정도로 덥게 키우는 경우는 별로 없을 것입니다. 소변 잘 누고 탈수 증상을 보이지 않는 경우라면 아마도 이게 대부분일 건데, 그럼 이유식 시작 전인 만 6개월 이전에는 물을 따로 먹여야 할 경우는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 6개월 이후의 아기라면 땀을 많이 흘리더라도 아이가 먹고 싶어하는 만큼 물을 주시면 됩니다. 억지로 물을 더 먹이려고 노력을 하지 마십시오.
열이 많이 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열이 많이 나는 경우도 물을 충분히 먹이라고 하지만 이건 이유식 시작한 후의 이야기입니다. 이유식 시작하기 전에는 열이 많이 난다고 물을 따로 먹일 필요는 없고요. 이유식을 시작한 경우라면 아이가 먹고 싶어하는 만큼 물을 먹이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만 6개월 이전 이유식 전에는 땀난다고 해서 물 더 먹일 필요는 없고요. 6개월부터는 땀이 많이 나는 경우 아이가 먹고 싶어하는 만큼 물을 먹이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마음 편하실 겁니다. 만일 아이가 땀을 너무 많이 흘리거나 날이 너무 더워서 아이가 탈수가 된 증상을 보인다. 그럼 여기 대해서 소아과에서 물을 좀 더 먹이는 것에 대해서 상의하시면 됩니다.